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코스모 화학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 조정이 나오며 이 삼만 원을 탈한 이후 이만 칠천구백 원까지 하락을 했지만요. 최근 다시 빠르게 반등을 하면서 현재 이 육십일선을 지지한 뒤에 전고점을 돌파하며 사만 원을 넘어섰지만 매물대가 단단한 만큼 이 저항이 잡히면서 주가는 다시 사만 원 아래에 좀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요. 코스모화학은요, 이십삼 년 이월부터 상승을 하면서 최고점인 구만 삼천팔십육 원까지 좀 큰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이만 원 부근이던 주가가 이 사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시세를 보였는데요. 최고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는 아쉽게도 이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큰 폭의 조정 역시 나왔어요. 단기간에 큰 상승을 보였던 만큼 하락세 또한 좀 빠르게 이어졌는데요. 이 조정 이후에 다시 반등을 보였지만 이 하락할 때 조금의 반등을 보였던 구간, 이 육만 원 구간에 주가가 좀 갇히면서 다시 한번 좀 조정이 나왔습니다. 한 번의 하락 이후 또다시 육만 원 돌파를 시도했던 주가는 결국 돌파하지 못하고요. 하락을 보이다 지지 구간이 사만 육천 원이 무너진 뒤에 삼만 원까지 이탈하면서 이만 칠천구백 원까지 최저점을 찍고 현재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테슬라의 주가가 조정이 현재 나오는 만큼 국내 이차전지 기업들의 주가가 반등을 보이지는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최근에 이 국내 시장에서요, 폐배터리 관련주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증권업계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정부는요, 추경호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열린 비상경제장관회의에서 이차전지 전주기 산업 경쟁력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차전지 전주기 산업 경쟁력 강화 방안은요, 앞으로 이 오 년 동안 이차전지 산업 전 분야에 바로 이 삼십팔조 원을 이상의 정책금을 지원하는 내용인데요. 폐배터리 재활용 산업을 육성하는 방안이 바로 이 주요 내용으로 포함이 됐어요. 정부는 큰 틀 아래서 사용 후 폐, 배터리를 폐기물이 아닌 재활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육성하는 산업 생태계를 활성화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에스엔이 리서치에 따르면요, 글로벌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은요, 이십오 년 삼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장기적으로는 충분히 이렇게 우상향의 흐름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금일 십일선 지지를 받으며 추가적인 하락을 제한하고 이 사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하실 텐데, 제가 오늘 코스모 화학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천 퍼센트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구독이라고, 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코스모화학은 지금 시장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양극재와 폐배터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양극재는 이차전지의 제일 중요한 핵심인데요. 코스모화학은 이산화 티타늄 폐수처리제 등을 제조 판매하는 업체로 자회사인 코스모 에코캠을 통해 황산 코발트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코스모 에코캠은 이천십일 년에 국내 최초로 황산 코발트 공장을 완공한 이후 광석 기반의 생산 설비를 가동하고 있는 유일한 회사인데요. 이 황산 코발트는 이차전지 양극재의 기초 소재로서 특히 엘엔씨엠 계열 양극재의 필수 소재입니다. 이 황산 코발트의 경우 한국에서 코발트 원광으로부터 황산 코발트를 생산하는 기업은 코스모화학이 유일한데요. 또한 코스모화학은 이 습식 제련 분야에서도 국내 최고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습식 제련에서 생산하며 관련 기술을 바탕으로 이천십 년에 국내 최초로 황산 코발트 공장을 순수한 국내 기술로 건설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년 에코프로 이엠과 사백이십팔억 원, 또 에코프로 비엠과 칠십일억 원 규모의 황산 코발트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에코프로 이엠은 바로 대기업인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코프로 비엠이 설립한 전기차 배터리 소재 분야 합작사예요. 코스모화학은 지난해 삼 분기까지 이 황산 코발트에서 매출이 약 육백사십사억 원, 이 육백사십사억 원을 기록했는데 이는 이천이십일 년 같은 기간 대비 약 오십육 퍼센트 정도 성장해서 본격적인 전기차 시대의 배터리 소재 회사로서 수혜를 받고 있는데요. 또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양극재 외에 폐배터리 사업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십팔 일 김대기 에스엔이 리서치 부사장은 한국과학기술회관 국제회의실에서 열린 제일 회 에스엔이 리서치 배터리 리사이클링 데이 이공이삼에서 폐배터리 관리에 대한 이 중요성을, 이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유럽은 배터리 정책 제정과 관련해 가장 앞서 있는데요. 지난 유월 유럽의회 본회의를 통과한 새 배터리법은 폐배터리 재활용 원료 비율을 의무화했어요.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코발트 십이 퍼센트, 리튬 사 퍼센트, 니켈 사 퍼센트 이상을 재활용 소재로 활용해야 하며 이천삼십오 년에는 이 코발트는 이십 퍼센트, 리튬은 십 퍼센트, 니켈은 십이 퍼센트로 비중 확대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배터리 제품 및 서비스의 원료, 생산, 수송, 사용, 폐기 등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의 총량을 측정하고 공개도 해야 되는데요. 김 부사장은 유럽은 온실가스 배출량과 에너지 사용량을 저감하기 위해 폐배터리를 관리하는 법을 제정했다면서 유럽에 이어 이 미국과 이 한국 역시 이 같은 규제를 비슷하게 따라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기차 보급이 확대됨에 따라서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 규모도 굉장히 커질 전망인데요. 표에 따르면 이천사십 년에 발생하는 폐차될 전기차의 수는 약 사천이백이십칠만 대로 폐배터리 발생량 전망은 삼천삼백삼십구 기가와트시입니다. 전기차 보급이 본격화한 만큼 이 전기차 폐차량은 이천삼십 년에 이 사백십일만 대 수준에서 이천사십 년에는 열 배까지, 열 배까지 증가할 것이란 전망인데요. 이에 따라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은 올해 백팔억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사백이십사억 달러, 그리고 이천사십 년에는 이천팔십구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우리나라 금액으로 환산하면 이백육십사조입니다. 폐배터리는 향후 상태와 목적에 따라서 재사용과 재활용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폐배터리 재사용은 이 배터리를 분해하지 않고 이 에너지 저장 장치인 이에스에스, 이 이에스에스 등 다른 어플리케이션에 재사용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폐배터리 재활용은 배터리를 분해한 후에 이 니켈, 리튬 등을 추출해서 새 배터리의 소재로 다시 활용하는 것을 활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배터리의 핵심 소재인 리튬, 니켈은 대부분 희귀금속에 속하죠. 중국 내에서는 이미 배터리 재사용의 경제성을 좀 실현했고요. 올해 매출은 천억 원이 조금 넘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내수 시장에 첨단 시스템까지 갖춘 중국 업체들이 오는 이천사십 년에 이천사십 년이 되면 이백육십삼조 칠천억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는 폐배터리 시장에서 지배력을 굉장히 높이고 있죠. 또한 중국 내 재사용 배터리의 통합관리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했고, 소비자들이 운영하고 있는 이 재사용 배터리를 이 시스템으로 위치 추적을 해 이 용량, 상태 등을 파악하고 문제가 생기면 사전 경보 시스템이 울려 품질 이슈를 사전에 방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는 주요 원자재가 중국과 해외 의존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원가 절감, 이 환경보호 측면에서도 폐배터리 재사용 기술 고도화가 중요한 과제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 중이에요. 현재 이 코스모 신소재가요, 울산에서 이차전지용 이 양극활 물질의 핵심 원료인 전구체 생산에 돌입했는데, 전기차의 경우 대부분 이 중국으로부터 수입에 의존해 왔지만 코스모 신소재는 전구체 내재화를 통해 중국 의존도를 좀 낮추게 됐고요. 또한 동시에 모회사인 이 코스모 화학에서 바로 이 원료를 직접 공급받아서 원가 경쟁력 또한 확보하게 됐어요. 코스모화학은요, 현재 생산하고 있는 황산 코발트뿐 아니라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공장을 통해 이차전지 양극활 물질의 핵심 소재인 니켈과 코발트, 그리고 이제 탄산 리튬 등을 생산해서 코스모 신소재에 공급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로 인해 코스모 그룹은요, 코스모화학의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통한 핵심 소재 생산, 코스모 신소재의 전구체 및 양극활 물질 생산으로 그룹 내 수직 계열화가 완성돼서 경쟁력 강화는 물론 사업 성장과 수익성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또한 이 코스모화학이 최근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공장 시운전을 완료하고 바로 이 시제품을 시제품 생산을 시작했는데요. 코스모화학은 폐배터리에서 추출된 블랙 파우더에서 이차전지 양극재에 다시 사용할 수 있는 니켈과 코발트, 리튬을 회수하는 리사이클링 공장 시운전을 가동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백 퍼센트 코스모화학의 자체 기술력을 통해 지어진 공장에서 이번 시제품 생산으로 올해 상업 생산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된 거죠. 폐배터리 쪽에서는 코스모화학이 가장 선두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코스모화학은요, 미국의 크로노스사와 칠천구백구십억 원, 사천사백만 원 규모의 특수용 이산화티튬 이 중장기 판매 계약도 체결했는데요. 여기에 더불어서 이번에 이 코스모 그룹이 로봇 산업 투자도 본격화하며 신사업 확대의 속도를 내고 있어요. 엑소 아틀레트를 이 코스모 로보틱스로 회사명을 변경하고요. 향후 미래 사업을 위한 그룹 내 핵심 회사로 성장시키기 위한 전략을 수립하고 있는데요. 절차를 통해서 이 코스닥, 코스닥 기술특례 상장을 진행할 예정으로요. 코스모 그룹은 이차전지 외에도 이 로봇 사업까지 시장을 하고 있습니다. 급을 한번 보면 기관과 연기금에서 많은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외국인은 현재 점 사오 퍼센트의 비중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십삼 년 이 사월에 십 퍼센트대까지 좀 비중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이후 주가의 하락이 나오며 외국인들은 대부분 물량을 매도한 뒤에 최근 다시 이렇게 매수세로 좀 돌아선 모습이에요. 코스모화학은 이번에 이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이 전부 무너지면서 이백사십일선까지 무너지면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다가 다시 이제 육십일선을 회복한 모습인데요. 그만큼 추세는 다시 우상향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매물대를 보면 형 구간부터 이렇게 매물이 윗구간에 굉장히 많이 쌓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많은 매물들이 지금 주가의 조정에도 아직까지 매도로 이어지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오비브이 지표를 봐도 주가의 하락에도 지표는 큰 폭의 하락 없이 오히려 최근 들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세력들은 꾸준히 물량을 모으고 있는 만큼 이차전지의 반등이 시작되면요, 폐배터리 관련주로서 코스모화학은 아주 큰 시세를 줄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리튬의 가격 또한 연일 신저가를 기록하다가 구만 오천오백 위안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고요. 현재는 십만 칠천오백 위안의 가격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제 리튬 또한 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 이차전지의 수명이 다해 폐배터리가 많이 나오기 시작할 텐데요. 그럼 리사이클링 기업은 아주 강한 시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차전지 섹터는요, 이대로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반드시 다시 한번 아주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이제 다시 이차전지 섹터가 상승을 보일 때 가장 큰 시세를 줄 수 있는 바로 종목이 리사이클링, 폐배터리 종목이라는 거예요. 보유자분들은 이번에 다시 저항 구간에서 이렇게 하락이 좀 나온 만큼 현 상황에서 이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과 바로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그래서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코스모화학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코스모화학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또한 이 국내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습니다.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인 만큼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구독자분들께는 이 돈 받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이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코스모화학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